그럼 나랑 한번 합시다. 책으로만 보지 말고.
수민 씨, 여기서 뭐해요?
뭐 하긴요, 운동하고 있죠.
아, 집에서 혼자 볶음밥 해 먹으려고요. 마트에서 야채랑 계란 사서 가는 길이에요.
어쩌라고요. 누가 물어봤어요?
그럼 운동 열심히 하시고요. 전 이만 들어가 볼게요.
잠깐만요.
네.
같이 밥 먹을 친구 없죠?
아, 네.
딱 봐도 그래 보인다. 혼자 먹으면 심심할까봐 같이 먹어주는 거예요?
알았어요. 오해 안 할게요.
요리하는 거 보니까 달라 보이는데? 태워먹는 거 아니야? 왜 이렇게 긴장되지? 잠깐 책이나 볼까?
나의 정열은 더욱더 강렬해져서 양손으로 그녀의 엉덩이를 휘감고서 더욱더 강하게 끌어당겼다. 한순간 허벅지가 꽉 쥐어지더니 다시 느슨히 풀어졌다. 나는 몸을 부르르 떨면서 자리에서 일어났다. 마치 네덜란드인이 소장하고 있는 에로틱한 자기에 그려진 조상 같았다.
진짜 변태구나. 오, 하트.
예쁘죠?
인정?
요즘 나 같은 남자 별로 없거든요. 잘생겼지, 요리 잘하지, 야한 거 좋아하지.
야한 거 좋아하지?
네? 네? 설마 그거 읽었어요?
재밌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었는데요?
아씨, 내놔요.
완전 변태네, 변태.
내놓으라고요.
싫어요?
내놓으라고요. 아씨, 내놔요.
어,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? 완전 변태네, 변태.
아, 빨리 내놔.
라고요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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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, 저...
미친 새끼가. 야, 숨 쉬어, 숨. 야! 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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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무슨 여자가 주먹이 그렇게 세요?
그러니까 누가 뽀뽀하래요?
아, 그건 내 책 가지고 장난치니까 실수로 그랬죠.
왜 남자가 야한 책 좀 볼 수도 있지. 뭘 그렇게 숨기려고 해요?
뭔가 오해하시는 것 같은데 돈주앙은 유명한 문학소설이에요.
참, 귀엽네.
네?
여자친구 있어요?
아니요.
잘 됐네. 그럼 나랑 한번 합시다.
네? 뭘요?
뭐긴 한번 하자고요, 나랑. 책으로만 보지 말고.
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 술 먹었으면 집에나 가요.
아이, 오늘 분위기도 괜찮은데. 아, 이렇게 빼지 말고.
아, 안 돼요, 안 돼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술이나 마셔요, 술이나.
응큼한 생각하지 말아요.
알았어요. 짠!
어!
아이씨, 깜짝이야.
그쪽이 왜 내 침대에 있어요?
외계인 같이 잤으니까 침대에 있죠.
치, 짐승!
귀엽네.
뭐라고요?
너 오늘부터 내 남친 해라.
남친이요?
뭘 봐. 예쁜 여자 처음 봐?
아, 아니요. 그, 그럴 리가요.
나 운동하러 갈 건데. 너도 같이 갈래?
글쎄요.
글쎄요. 우리는 서로 다르지만 잘 만날 수 있을까? 뭐가 안 되는데.